안녕하세요, 골드카입니다. 어, 올뉴 K 세븐 이 점 이 디젤, 예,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. 어, 이천십육 년 삼월에 등록되었습니다. 어, 주행거리는 육만 구천 킬로미터로 제조사 에이에스까지 남아있고요. 어, 우선 실내부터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시동 걸어 놓은 상태고요. 실주행거리 육만 구천육십오 킬로미터요. 그리고 오토라이트 지원되고요. 예, 블루투스, 크루즈 컨트롤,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되어 있습니다. 어, 차 상태는 일단 핸들이고 실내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. 그리고 제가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네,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들어오고요. 네, 버튼 시동 스마트키, 네, 실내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쪽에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고요. 저 보시면은 열선 핸들, 예, 주차 파킹 센서, 그리고 통풍 시트는 운전석만 있습니다. 그리고 전자 파킹, 드라이브 모드, 네, 오토 홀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네, walk-in device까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조수석 가죽 상태 상당히 좋고요. 실내 천천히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주행거리가 정말 짧은 게 큰 매력이고요. 제조사 에이에스가 남아있다는 점. 예, 뒷좌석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. 예, 뒤에서 본 실내 모습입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에이치지보다 케이 세븐 실내 디자인이 제 개인적으로 더 이쁩니다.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요. 네, 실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실내 상태는 정말 깨끗하고, 예, 타이어 외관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. 십팔 인치 휠을 쓰고 있고요. 예, 앞 타이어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. 예, 측면 보시면은 문콕 자국 안 보이고 깨끗합니다. 예, 뒷바퀴도 휠 상태 괜찮고 뒷 타이어 상태가 더 좋습니다. 앞바퀴보다. 뒤에서 본 모습이고요. 네, 트렁크 상당히 넓습니다. 그리고 이게 스마트 트렁크라고 하는데요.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. 툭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. 네, 파워 트렁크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힘들여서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. 어, 이쪽 측면을 봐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뭐 크게 뭐 보이는 기스는 안 보이고요. 네, 휠 상태도 괜찮고요.
이쪽도 예, 휠 상태 깨끗합니다. 어, 전반적으로 외판 깨끗하고, 어, 휠도 깨끗하고요. 어, 제조사 에이에스가 남아있고 주행거리 짧은 점, 그리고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요. 이쪽 저 휀더 교환 하나 있습니다. 어, 성능상에는 무사고, 저 열 번을 갈아도 그냥 단순 교환으로 나옵니다. 어, 이렇게 짤막하게 설명해 드렸고요. 어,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전화나 문자, 카카오톡 주시고요. 이 차량 외에 뭐 다른 차 뭐 찾으시는 거 있으시면은 제가 최대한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옵션 하나 빼먹었는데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죠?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되어 있습니다. 어, 요걸 빼먹을 뻔했네요. 이렇게 부족한 영상 매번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